안녕하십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아, 우리는 지금 육바라밀을 아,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음, 지난번에는 이제 정진바라밀을 좀 얘기 시작했죠. 이제 정진바라밀을 방해하는 것이 게으름이잖아요. 이제 게으름의 종류와 게으름이 무엇인지, 또한 게으름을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해 조금 오늘 얘기하고 보고 싶어요. 어, 이런 말 하는 게 이제 마음이 많이 걸려요. 왜 그러냐면 제가 많이 게으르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머리가 아무리 좋고 또 근기가 높은 수행자라고 하더라도 이제 게으르면 이제 성취를 할 수가 없어요. 마음의 변화를 볼 수가 없어요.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게으름과 또 뭐 세속에서 말하는 게으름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아, 첫 번째 게으름은 이제 나태, 그냥 안 하는 거. 설거지가 이제 해야 되는데 그냥 <laughs> 설거지 그냥 두는 거 있잖아요. 하루, <laughs> 이틀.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냥 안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 이거는 세속에서도 뭐 게으름이라고 하죠. 근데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게으름은, 두 번째 게으름은 아, 쓸데없는 활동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렇게 바쁘게 지내는 거, 그냥 아, 뭐라 하지, 개인이 그냥 바쁘게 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세속에서는 오히려 그것을 좋게 보거든요. 바쁘게 지내는 거, 이 사람 만나고 뭐 점심 약속 있고, 오후에는 헬스 가고, 뭐 저녁에는 뭐, 뭐, 뭐 이런 행사들이 많은 사람들, 이런 거에 이제 <laughs> 이게 뭐 이게 저기 이제 좋게 보는데, 이제 불교에서는 이런 아, 바쁘게 지내는 것을 좋게 보지 않아요. 오히려 그것이 게으름에 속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음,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그 정진바라밀은 아, 선행과 수행의 즐거움을 찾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럼 게으름은 오히려 이제 아, 유익하지 못한 것에 즐거움을 찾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제 많은 경우에 우리가 바쁘게 지내면서 아, 가는 곳과 만나는 사람, 뭐 이런 모임, 행사, 뭐 이런 일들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의 대부분의 하는 것이 부질없어요.
어쩌면 우리도 하는 일 중에 부질없는 일이 너무 많아요. 하기 싫은 일도 하고, 뭐 때로는 뭐 또 하기 좋아도 뭐 그게 이제 의미 없, 없는 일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명상을 하면 할수록 아, 출리심이 생겨서 이제 이 맛이 달라져요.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는 어, 뭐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뭐 소문 뿌리고 또 험담하는 게 되게 맛있었어요. <laughs> 되게 달콤했어요. <laughs> 근데 수행을 하면 할수록 왠지 그런 게 이제 맛이 없어져요. 그리고 뭐가 맛있냐? 어, 좌선이 맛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어, 뭐랄까 자성, 자선이 달콤하다는 거죠. 아니면 뭐 경전 읽는 게 달콤한 거예요. 법문 듣는 게 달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출리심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아무튼 이 두 번째 그 게으름은 아, 쓸데없는 활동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냥 쓸데없는 활동의 대처법은 뭐예요? 그냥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의미 있는 활동을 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죽을 운명을 조금 생각을 하면 그럼 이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게 되는 거예요. 아, 출리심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종류의 게으름은 뭐냐면 아, 자기 비하예요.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뭐 지혜가 없다. 나는 수행할 수 없다. 뭐 나는 수행력이 없다. 이렇게. 아, 티베트 불교 계열은 아, 우리의 그 신성한 아, 본성을 늘 인정하거든요. 늘 인정하는 게 티베트 불교 계율이에요. 밀교의 계율이에요. 아무튼 아, 그래서 세 번째는 이 아, 자기 비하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종류의 아, 게으름. 첫 번째는 그냥 게으름, 그냥 뭐 세속에서 말하는 게으름, 나태. 두 번째는 이제 쓸데없는 아, 활동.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자기 비하. 그래서 자기 비하의 대처법은 불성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아, 게으름의 대처법은 아, 그 우선순위를 잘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큰 항아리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 큰, 큰 항아리에 아, 이런 큰 돌들을 넣어야 돼요. 그리고 자갈을 넣어야 돼요. 그리고 모래를 넣어야 돼요. 큰 돌을 먼저 넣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자갈을 넣어요. 그럼 자갈들이 큰 돌 사이에 사이에 이렇게 끼어서 이렇게 내려가요. 그 다음에 뭘 넣어요? 모래를 넣어요. 그렇잖아요? 이게 우선순위를 상징하는 건데 이게 바로 게으름의 대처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우선순위를 잘 지킨다는 것은 큰 돌은 뭐예요?
아, 저 같은 경우는 큰 돌은 아, 아침 기도, 저녁 명상, 뭐 좌선, 아, 또한 뭐 이런 남에게 도움이 되는 뭐, 뭐 불법을 이렇게 전하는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의미 있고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의미하는 거예요. 수행과 선행, 이게 큰 돌이죠. 이제 이게 가장 이제 뭐, 음, 중요한 우리의 삶의 기반이 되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거는 이제 뭐 건강 관리, 또한 뭐, 뭐 또한 직장 생활, 뭐 이렇게 생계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자갈 두 번째, 뭐 또한 뭐, 뭐 이렇게 좀 필요한 일들 있잖아요. 그거를 하고 나서 이제 모레, 모레는 좀 재미있는 일을 의미하는 거예요. 뭐 사람들 만나고, 뭐 예를 들면 아주 큰 숙제가 있는데 그 숙제를 그냥 안 하고 영화 보러 가요. 그 영화가 재미있을까요? 재미있을 수도 있죠. 양심이 부족하면. <laughs> 양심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숙제가 있는데 놀러 가니까 좀 마음에 걸리지 않을까요? 우리 다 양심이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영화도 즐기지 못하고, 근데 숙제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영화를 즐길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우선순위를 잘 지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우선 중요한 것을 먼저 하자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일반 세속에서도 해당이 되는 말입니다. 중요한 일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재미있는 일을 할 수 있으면 그럼 이제 마음 편히 아주 즐겁게 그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가장 치명적인 생각이 시간이 많은 줄 아는 거예요. 그리고 어, 게으르게 하는, 시간 낭비하게 하는, 어, 시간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거든요. 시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어쩌면 유일하게 있는 것이 시간뿐이에요. 근데 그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아, 죽음을 잘 준비하는 방법이고 또 정진바라밀의 핵심이에요. 시간을 잘 활용하는 거. 그래서 음, 예, 쉴 수는 있지만 피곤하면 시간은 허비하지 말아야 돼요. 음, 황금 같은 시간을 허비하는 것은 약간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뭐 이걸 옛날 비유라서 뭐 섬에 섬으로 금으로 된 섬에 갔어요. <laughs> 뭐 그런 섬이 있다고 해봐요. 그리고 가서 빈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laughs> 약간 그게 시간을 허비하는 거거든요. 이런 수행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인간으로 태어나서 어, 수행할 수 있고 마음의 변화를 볼 수 있는데 부처님 법을 만났는데 그냥 빈손으로 어, 내생까지 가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음, 어쨌든 죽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우리가 이제 시간을 잘 활용하고 정진을, 아, 바라밀을 이렇게 아, 아, 수행할 수 있기를 여러분도 아, 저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음, 후회 없이 죽으려면 그럼 하루하루를 후회 없이 살아야 돼요. 하루하루 후회 없이 살려면 시간을 의미 있게 아, 보내야 합니다.
그래요. 다음 시간까지 마음이 편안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